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릿분들. 자, 벌써 이렇게 일주일이 끝났습니다. 이번 주 증시는 뭐 종합적으로 나쁘지 않았죠. 오늘은 조금 하락했지만 뭐 많이 올랐으니까 이 정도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계속 달리길 바래보며 오늘의 시황정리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영 점 칠 퍼센트 하락으로 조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다만 이 와중에 상승과 하락 종목을 보면은 반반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체감지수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겠네요. 그래서 결국 코스피 이천오백 라인, 이 라인 지키는 게 중요하겠죠. 육십일 선을 안 깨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전 오늘 소폭 하락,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칠백 라인을 지켜주는 가 매우 중요하고, 알테오젠은 보합권, 매동입니다. 오늘 연기금이 엄청나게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도대체 뭘 산 걸까요? 바로 보자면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홀딩스, 삼바, 한미반도체를 매수하고, 그 반면 매도한 거는 삼성 에스디아이, 한미약품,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카카오, 현대차를 매도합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오늘 현대차 플러스 자율주행이 좋았습니다. 현대차가 엔비디아와 협업을 한다, 이러한 이야기에 투자 심리가 살아났고요. 그리고 오늘 원자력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환율입니다. 천사백육십오 점 이 원까지 다시 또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원자재는 대부분 상승 중. 아시아 증시는 오늘 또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요즘 맨날 하락하는 것 같네요. 미국 선물입니다. 소폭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오늘은 매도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쇼핑입니다. 개인, 삼전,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에코프로비엠, 엘아이지넥스원, 카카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천당제약, 한국항공우주, 유한양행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두산에너빌리티, 케이비금융, 하이브, 현대건설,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크래프톤, 에이치디현대중공업, 포스코홀딩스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하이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두산에너빌리티, 신한지주, 유한양행, 한화솔루션, 한화오션, 삼양식품, 오씨아이홀딩스, 에스케이를 매수합니다. 주일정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일본장이 휴장이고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리죠. 그리고 화요일입니다. 미국 십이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 참고로 다음 주부터 공모주 시즌이 시작됩니다. 청약도 해봐야겠죠. 내일 또 꼼꼼하게 공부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섹터입니다. 원자력, 미국 산불, 현대차. 자, 원자력 좋았습니다. 한미 원자력 수출 협력 엠오유 정식 서명 소식에 두산에너빌리티 육 퍼센트 상승, 비에이치아이 십 퍼센트 상승. 다시 또 모든 이평선을 뚫고 갔죠. 추가 상승 기대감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력설비 좋았습니다. 미국에서 산불 초기 재산 피해가 엄청나다고 하고, 아까 뭐 기사 보니까 박찬호 선수의 집도 불이 탔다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와중에 전력망이 초토화되었다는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전력설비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제일일렉트릭 이십육 퍼센트 급등, 세명전기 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화재 관련주도 좋은 흐름을 나타냈어요. 불이 많이 나면은 공기가 나빠지겠죠. 공청기 관련주인 위닉스 상한가에 도착하고요. 그 외에도 화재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위닉스 상한가, 파라텍 이십삼 퍼센트 상승. 자동차 자율주행 관련주 좋았습니다. 엔비디아와 협업을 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못 참겠죠. 현대차 육 퍼센트 상승, 슈어소프테크 이십사 퍼센트 상승, 에스오에스랩 사 퍼센트 상승, 텔레칩스 십 퍼센트 상승. 태양광 관련주 좋았습니다. 최근 들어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어요. 폴리실리콘 가격이 바닥을 치고 고개를 들었다고 합니다. 한화솔루션 오 퍼센트 상승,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 십삼 퍼센트 상승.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차트가 괜찮은 모습이지만 아직까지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조금 더 필요하겠죠. 조선주가 오늘 또 올라가네요. 야, 대단합니다. 현대힘스 이십이 퍼센트 상승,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사 퍼센트 상승. 로봇 관련주 오늘 또 오르는 친구들은 올랐어요. 현대차, 엔비디아와 에이아이, 로봇 등 협력한다는 소식 플러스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사면 십 퍼센트 상승, 로보티즈 사 퍼센트 상승. 유리기판 관련주는 오늘은 조금 쉬어가지만 이게 끝은 아니겠죠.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진 양봉이 나왔었습니다. 다음 주 지켜보도록 할게요. 엔토주도 다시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제이홉 이월부터 월드투어에 나선다고 합니다. 하이브 육 퍼센트 상승, 디어유 오 퍼센트 상승. 과연 하이브는 전고점 이십이만 이천 원을 뚫을 수 있을까요? 오크라 재건주도 올라갑니다. 미국 화재랑 또 같이 연동되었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마침 또 트럼프, 푸틴이랑 회담을 한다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오 퍼센트 상승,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육 퍼센트 상승. 에코프로비엠 오늘 팔 퍼센트 급락합니다. 그 이유는 심플해요. 어제 옵션 만기일 때 갑자기 팔 퍼센트인가 뭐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죠. 그 되돌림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옵션 장난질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엘지엔솔 사 분기 어닝쇼크 이러한 우려감도 나타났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이번 주말 와 이렇게 쉬어야 되나 싶을 정도로 푹 쉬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